내일은 4월 30일 노무현 전 대통령이 검찰에 소환되는 날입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을 부패 혐의로만 처벌하는 것은 비교하면은 김정일이를 외환관리법 위반으로 처벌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노무현 전 대통령의 법적 신분은 국가 반역 혐의 피고발인입니다. 국가 반역 혐의 피고발인. 왜냐하면 작년 2월에 국민행동본부가 노무현 당시 대통령을 국가 반역 혐의로 검찰에 고소를 했습니다. 고소인인 서정갑 국민행동본부장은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검찰은 아직도 노무현 씨를 조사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왕 부른 김에 국가 반역 혐의도 함께 조사해야 할 것입니다. 국가 반역이라는 것은 뭐냐? 쉽게 말하면 국헌을 문란시키고 국기를 파괴하는 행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국헌이라는 것은 헌법입니다. 헌법 체제를 문란하게 하고 국기는 국가의 기본, 주로 안보, 정체성, 정통성을 말하는데 이것을 흔든 자는 반드시 외환, 내란 또는 여적죄 등등의 법적 제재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 일각에서 이런 노무현 씨에 대한 아주 동정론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동정론의 핵심은 전직 대통령을 다시 법정에 세우는 것은 국가 위신이 훼손되는 것이다 라는 논리입니다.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보수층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대한 오해가 있습니다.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노무현 씨의 정체를 잘 모릅니다. 노무현 씨의 정체를 단순히 600만 달러 또는 1억짜리 시계 이 정도로 알고 있는데 그 사람의 본질은 국헌과 국기를 문란시킨 국가 반역 혐의의 피고발인인 것입니다. 따라서 노무현 씨에 대한 동정론은 이게 진실에 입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일본의 검찰은 매우 존경을 받습니다. 일본에서 가장 존경을 받는 곳이 일본의 검찰과 법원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1970년대에 정계의 실력자입니다. 총리를 지낸 다나카 가쿠에이를 수뢰 혐의로 구속했기 때문입니다.
다나카 가쿠에이는 당시 여당의 최대 계보를 장악하고 있었던 킹메이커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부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의 금맥과 인맥이라는 기사를 써서 폭로한 사람이 있습니다. 문예춘추의 다치바나라는 프리랜서였습니다. 어떤 신문도 쓰지 않았던 것을 이 프리랜서가 썼습니다. 그 기사 때문에 다나카는 수상직에서 물러나고 그 직후에 검찰에 의해서 구속이 되었습니다. 이런 언론, 이런 검찰이 있기 때문에 일본이 나라의 창피를 면해주면 면해주었지, 다나카를 구속했다고 해가지고 일본이란 나라가 체면이 손상되었다는 이야기는 저는 들어보지도 못했습니다. 우리 검찰이 노무현 전 대통령을 엄격하게 국가 반역 혐의로, 부패 혐의로 제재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국격을 높이는 것입니다. 제재하지 못할 때 이 대한민국은 어떤 나라가 되느냐? 이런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이건 나라도 아니다. 이건 나라도 아닙니다. 전직 대통령이란 신분 때문에, 예컨대 60억 원의 뇌물을 받았는데도 구속되지 않는다든지, 또는 어떤 언론인이 하는 대로 아예 수사도 하지 말자든지, 이런 주장이 나오는 그 나라는 나라도 아닌 것입니다. 나라가 나라 대접을 받으려면 법이 서야 합니다. 법은 노숙자한테도 대통령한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야 합니다. 법이란 것은 어떤 존재냐? 한 공동체와 개인 간의 관계를 정상적인 방법으로 확립시키는 것입니다. 한 개인이 지향하는 목표와 공동체가 지향하는 목표가 같도록 만드는 것이 정의입니다. 정의. 정의가 무너져 버리면은 개인은 개인대로 활동하고 나라는 나라대로 활동하는 바람에 그 개인과 나라의 자유와 안전이 다 폭삭 내려앉습니다. 그러나 법이 있기 때문에, 정의가 있기 때문에, 공정하기 때문에 개인이 열심히 일하면 국가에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만약 노무현 씨를 법대로 처벌하지 못하는 사회라고 하면은 그 뒤부터 국민들의 행동이 달라질 것입니다. 아니, 대통령과 그 측근들이 합쳐서 60억 이상의 뇌물을 받았는데도 구속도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범죄자들, 잠재적 범죄자들이 용기 백배할 것입니다. 공무원들이 특히 100만 원씩 받고도 구속되었던 공무원들이 이제는 간이 커질 것입니다. 6만 명의 감옥에 들어가 있는 재소자 중에서 최소한 반 이상은 내보내줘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 사람을 엄격하게 처벌함으로써 국민 전체를 안전하게 보호한다는 것이 사자성어로 말하면 일벌백계죠. 한 사람을 벌함으로써 100사람한테 경계로 삼는다. 이 일벌백계가 노무현 씨를 피해가지 않도록 하려면은 국민들이 지금부터 똑똑하게 감시를 해야 됩니다. 특히 노무현으로부터 임명받은 검찰총장과 대법원장이 국민을 두려워하도록 우리가 여론을 일으켜서 며칠 전에 국민행동본부가 장충체육관에서 5,000명을 모아서 구속 촉구 서명을 했습니다마는 이런 구체적인 행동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행동하는 양심이 김대중 씨가 아니고 바로 우리가 되어야 이 나라가 나라가 아닌 게 아니라 나라다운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